조선의 한밤중 부엌에서는 달그락 달그락 하는 소리가 원근의 낭자 헐째. 아, 자려고 들면 뭐가 그리 배가 고픈 것인지 임금이고 백성이고 할 것 없이 야식을 챙겨 먹는디 펑거지 냄비에는 국수고기 채소까지 바그르르르 끓여내어 정좋게 올리는구나.
종로구에서 주최하는 궁중과 사대부가의 전통음식 축제, 앞으로 네 편에 걸쳐서 이 궁중과 방가에서 즐겼던 야식과 그에 얽힌 이야기들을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좋은 말씀 전해주실 국가무형문화재 제삼십팔 호 이 조선왕조 궁중음식 기능 보유자이신 한복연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 궁중과 사대부가의 전통음식 축제가 이천사 년에 시작을 했더라고요.
네. 네, 그간 궁중과 사대부 간의 음식 문화를 다양하게 전시와 체험으로 보여주었었죠. 아, 오늘 이렇게 인왕산 자락에 이 서늘한 가을 공기가 있고 거기서 또 어, 이런 그 또 한옥이 있는 청원문학도서관이거든요, 여기가.
네. 맞아요. 와, 네.
여기서 이렇게 분위기를 낼 수 있어서 좋아요.
맞아요. 게다가 이 첫 번째 음식이 이 정취랑 딱 어울리는 국물 요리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요리일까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은요, 한번 여기 이렇게 상이 차려져 있는데 볼까요?
네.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아, 네.
이렇게 추울 때는, 추워질 때는 우리가 자연히 국물 요리를 먹고 싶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데 이 조선 왕들 중에서 또 이렇게 밤참으로 전골을 드셨던 분이 있어요.
음, 음.
정조 임금 이십이 대 왕, 정조 임금이거든요.
아, 네, 정조.
네, 네, 그렇죠.
아버지가 사도세자셔서 어떤 비극적인 죽음을 눈앞에서 목격하기도 했고, 어머니가 또 혜경궁 씨잖아요.
그래요. 그래요. 네.
아주 지극히 모셨다는 얘기를 제가 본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바로 효심이 담겨진 정조의 야참 중에서 전골을 오늘 한번 보려고 그래요.
어, 전골에 효심이 담겼다고요?
그렇죠.
어떤 이야기인가요?
억울한 아버지의 한도 있고 어머니의 마음을 또 해드려야지 되는 거니까 그 혜경궁 홍씨 회갑되고 아버지하고 나이가 같았어요.
네, 네.
그래서 어머니 회갑연을 수원 화성에 가서 하도록 하려고 간 거고
아,
어.
그 기록이 mon행을며 정리의궤라는 거예요.
아, 그 의궤에 이 전골 요리가 담겨 있는 거군요.
예, 나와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는 음식에 대한 거가 팔 일 동안에 끼마다 빠지지 않고 새벽부터 밤까지 수라상 드신 거, 회가변 때 드신 거, 뭐 여러 가지 그 있는데 전골이 효심이 담겼다 그랬는데 그러면 이게 언제 드셨을 것 같아요?
<laughs> 와. 음. 네. 네. 어, 효심이 담긴 요리니까 좀 특별하게 좀 행사가 다 끝날 쯤 먹지 않았을까요?
음. 그쵸. 그러니까 육 일이 지나고 그날 밤에 이제 뒤풀이를 하는 거예요.
음. 떠나기 전에.
막 축포도 터트리고 막 이랬는데 그게 다 끝나고 났을 때 이제는 다 됐다.
음. 네.
이제 내리면 이제 궁으로 돌아가지 하면서 이제 뭘 먹어야 돼. 기력을 회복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리고 마음은 좀 편안해지고 했으니까 그 정조의 야다수방과 야참이라 그래서 거기에 이 전골이 나오는데 그냥 전골 그러지 않고 전철 난로 이렇게 예, 전철 또는 난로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그쵸, 그쵸. 음. 네. 전철 난로요? 음. 어, 네.
난로라는 거는 화로가 있으니까 데필 수 있으니까 난로와 전골 틀린 걸 합쳐서 뭐 난로 이렇게 하니까 몸을 따뜻하게 하면서도 따뜻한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만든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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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예, 예.
이게 냄비인 거죠?
맞아요. 이게 이제 요게 냄비예요.
어.
요게 냄비고 요게 난로고 그러니까요.
아. 아.
예.
아, 우리가 현대에 보면은 전골 냄비 하면은 약간 납작하고 움푹 파여 있는 정도이잖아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이제 여기 보세요.
아, 어머, <laughs> 이거 바로 써도 되겠어요.
이렇게 하면 모자 같잖아요. 그죠? 보세요. 예, 이렇게 하고 또 이것도 돌로 만든 건데요.
우와.
그건 새로 만든 거, 이거 어, 돌로 만든 거, 이거는 유기 그릇으로 만든 거.
어, 아, 이건 새로.
다 가운데는 푹 파지고 이 옆에는 넓게 돼 있어요.
네.
그리고 이거가 난로 위에다가 화로 위에 올려놓으면 딱 맞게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음. 아, 오, 이렇게 생긴 모양만큼 먹는 방법도 좀 독특할 것 같기도 해요.
음. 예, 재료를 제가 한번 저걸 하면은 이제 여기다가 이제 기름을 갖다 이렇게 따끈하게 이제 숯을 피워서 이제 데피잖아요.
네. 아, 네.
이렇게 이렇게 데피고 하면 거기에다가 여기 재료들을 이 고기도 올려놓고 어, 고기도 이렇게 올려놓고 그다음에 또 준비한 채소도 올려놓고 뭐 어, 이러면서 여기 채소도 갖가지로 무, 미나리, 뭐 무청, 뭐 도라지, 표고버섯 이런 것들을 갖다 갖가지로 여기다 이제 올려놔요.
오. 음. 아, 채소도 올리고. 와. 음. 네.
이렇게 올려놓으면서 익히는 대로 국물이 이렇게 익으면서 흘러내려요.
음. 아, 이 가운데로 모이는군요.
예, 보이죠? 그러니까 요 가운데는 냄비고 여기는 프라이팬이에요.
아, 아, 와.
두 가지 용도를 다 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국물이 조금 저기다 이렇게 흘러내렸다 그러면 육수를 가운데다 이렇게 보태서 넣어줘요.
아,
예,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다 먹고 났다 그러면 이렇게 드시면 밥은 안 드시거든요, 이때는.
음. 아, 이때는
예, 예. 그러니까 뭘 하냐면 국수를, 여기 이제 메밀국수거든요.
국수를 또, 아,
어, 이 국수를 사리를 만들어 가지고 뜨끈한 국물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데펴서 주식을 국수로 하게 되고 이런 방법으로 하죠.
음, 요 안에다가, 아, 아, 지금으로 치면 우리가 왜 고기 구워 먹고 나서 밥을 볶아 먹는다든지, 혹은 또 거기 국물에다가 면을 넣어서 먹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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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근데 이거에 왕한테만 드셨던 음식은 아니고요.
네.
옛날에 이제 풍류를 즐기느라고 사대부들이, 이 선비들은 이 단풍이 지고 가을날, 이 지금 같은 날씨에 야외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불을 지펴놓고 거기다 번철을, 여기도 보이지만 아주 커다란 번철을 놓고 둘러 앉아가지고 먹고, 또 사냥철에는 고기 잡은 걸 갖다 놓고 바베큐 하듯이 먹고 이렇게 하면서 시도 읊고 이렇게 했는데 그거를 난로회라고 그런 모임이 있었대요.
아, 네. 음, 아, 네. 오, 아, 난로회. 아, 요 이름을 본따서 만들었나 봐요.
네, 그렇죠. 난로를 했다 폈다.
음,
그래서 서로 이렇게 공동체 의식을 해서 화목함을 다지고 그러는 거죠.
음, 아, 정조의 언행 중에는 신하들이랑 같이 이렇게 나눠 먹을 수는 없었겠지만, 그래도 마음만은 이 따뜻한 음식을 같이 나누고 싶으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임금의 마음은 뭐 백성을 항상 생각을 하니까 혼자 먹어도 아, 누구는 잘 먹을까?
네.
뭐 항상 그 걱정을 하면서 요새 혼밥이라고 혼자 먹는 거를 생각을 하지만 혼밥처럼 사실은 쓸쓸한 건 없어요.
음, 아, 네.
그래도 가족들도 이렇게 식탁에 둘러앉아서 좀 같이 얼굴을 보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게 됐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 가족들이랑 같이 식탁에 둘러 앉아가지고 불 피우고 찌개 한 그릇 오손도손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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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그동안 몰랐던 아주 흥미로운 궁중의 야식 이야기를 좀 들어봤는데 다음 시간도 또 기대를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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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